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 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7월 31일 마지막 날인데요. 이제 뭐 지금 시간상으로 보면 거의 9시가 다 됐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8월 1일 불과 한 서너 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국민의힘이 김종인 비대위원장 때 만들어진 정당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그러니까 비상 상황에서 만들어진 정당이 국민의힘이에요. 정상적인 과정에서 더 잘하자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어려움에 처해질 때 만들어진 당이 국민의힘입니다. 자, 그래서 한동안에 국민의 짐이다, 누구 뭐 국민의힘 이름이 뭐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지만 어쨌든 지금 국민의힘이 말이죠. 이 힘을 발휘해야만 되는데 국민의힘이 힘을 전혀 받지도 못하고 있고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국민의 기대를 감안하지 못하는 무능한 정당이 됐어요. 그것이 이제 오늘 확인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권성동 직무대행체제가 들어선 지 불과 19일 만에 이제 막을 내리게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비대위 체제로 가는 것이 거의 기정사실로 돼 있는데, 비대위 체제로 간다고 해서 그렇게 쉬운 거냐? 그러면 지금 오늘 하루에 말이죠. 조수진과 그 다음에 윤영석 두 명이 사퇴를 했어요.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 배현진 의원이 사퇴한 것까지 합치면 세 명이 사퇴를 했고, 가장 중요한 사퇴는 직무대행 자리만 권성동 원내대표가 내놨어요. 직무대행 자리를 내놓는다고 그랬지 원내대표는 내놓는다고 안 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원내대표는 지키겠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최고의 기능을 상실한 거 아니냐. 그래서 비대위 체제로 몰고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제 권성동 직무대행자의 생각이고, 우리 국민들도 당원들도 그런 방향으로 많이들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게 단순한 정치적 해석만 갖고 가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 지금 비상 상황이라는 할 때의 비상은요, 정말 비상하다는 비상 상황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게, 징계를 먹은 이준석이가 지금 계속해서 반발 양상을 보이고 있잖아요. 이러한 이준석의 반발이 정치적인 반란으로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만약에 최고위원회 기능 상실로 봐가지고 이거를 최고위를 이제 해산시키고 비대위로 넘어가면 이준석이가 가만히 있겠느냐. 여기에 가장 큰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과연 비대위로 넘어가는 과정이 순탄할 것이냐. 험로가 예상된다. 많은 난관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이제 전반적인 언론의 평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일목요연하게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과연 그러면 왜 갑자기 오늘 7월 31일 하루에 이렇게 난리가 나서 북새통이 났느냐? 과연 윤심이 작동이 됐느냐 안 됐느냐? 왜 이렇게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뭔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것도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현재 이핵관이라고 불릴 수 있는 김용태와 정미경이가 굉장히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일종의 경우에는요, 약간 좀 이 충청도 사람이라 그런지 말은 뭐 그럴듯하게 하는데 애매모호해요. 뭐 그만두겠다는 건지, 그만두겠다는데 방점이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속 시원하게 윤영석까지 내가 책임지고 너무 죄송하다 그러면서 딱 던져야지. 아직도 못 던지고 있어요. 왜? 이거 정책위원장 누가 임명한 자리예요? 이거 이준석이가 임명했잖아요. 이게 참 답답한 모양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 국민들과 당원들을 정말 뭐라고 그러죠? 실망시키는 대목이에요. 칼같이 다 던져야죠. 사표를 낼 바에는. 물론 정치인 사정이 있겠지만. 그래서 김용태, 정미경이, 그 다음에 성일종이는 뭐라고 얘기하면서 버티거나 아니면 관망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8월 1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휴가를 가는데 이 휴가와 관련된 또 뉴스들도 제가 정리해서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어요. 왜냐하면 말 내일부터 휴가를 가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휴가 갈 마음 나겠어요? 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 평상시 같아도 국정의 최고 책임자로서 이 머릿속에는 이 국정 현안이 상당히 자리 잡고 이 무게를 좀 머리를 아프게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이 집안이 말이죠. 이 국민의힘 여당이 완전히 산산조각이 지금 나 있는 상황 아니겠어요? 그래서 휴가와 관련된 얘기를 좀 전해드리고, 마지막으로 박지원이가 말이죠. 아주 재빠르게 이렇게 지금 우리 국민의힘 분란이 나니까 얼마나 지금 속으로 좋아하는지 또 한마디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드리겠는데, 우선 이 권성동 직무대행이 과연 왜 갑자기 이렇게 태도를 돌변해서 전격적으로 사퇴를 선언했겠느냐. 과연 이 배현진 최고위원이 그만두고 또 이 조수진도 그만두겠다라고 하니까 아이고 이 정도면 내가 알아서 그만둬야지, 이것 작동했겠느냐. No no, 아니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왜냐면요, 보도를 쭉 보니까 이제 배현진 의원이 지난번에 금요일 날 사퇴를 선언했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니까 맨 먼저 나온 게, 아, 그거 배현진 사퇴했다고 해서 최고위원의 기능을 상실하는 거 아니야. 그냥 가. 비대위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딱 입장을 내놨거든요. 그런데 비대위원, 그러니까 배현진 하나 갖고는 이 비대위를 갈 수 없다라고만 한 게 아니라 지금 보도를 보니까요. 이거는 오늘 제가 처음 본 보도인데 말이죠. 이 권성동 직무대행이 금요일 날 말이죠. 일부 사퇴를 저울질하는 이 최고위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뭐라고 그랬느냐. 내가 대통령을 설득하겠으니 사퇴를 내지 말아라. 이래서 권성동 직무대행 체제를 끝까지 유지하려고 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 비하인드 스토리 중에 하나가 아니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바로 대통령을 내가 움직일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의 발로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러면 왜 오늘이 이제 일요일이니까요. 이틀이 지나서 상황이 갑자기 바뀌었느냐? 이제 뒤늦었지만은 대통령실의 분위기를 아는 거예요. 아, 직간접적인 소통 채널을 통해서 야, 대통령이 처음서부터 이거 비대위 체제를 좀 선호했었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내가 대통령을 설득할 수 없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서 뒤늦게 이제 사퇴를 하기로 결심했고, 이 뒤늦은 이 사퇴 결심에 부수적으로 김태흠과 조수진의 사퇴 의향과 함께 윤핵관들은 뒤로 물러나라. 그리고 이 권성동 대표직과 직무대행직과 원내대표직 둘 다 물러나라. 이게 김태흠 지사의 주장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도 부가적으로 좀 영향을 줬을 것이다. 그래서 왜냐하면 두 사람이 말이죠. 이 당심과 여론에 나름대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둘 다 빅마우스잖아요. 예, 또 세. 조수진도 세고 김태흠도 센 사람이잖아요. 말빨이 센 사람들이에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안 하고 버텼다. 그러면요, 대통령의 입장을 안다 하더라도 아, 그러면 그래도 내가 좀 설득하면 되겠지. 이런 생각을 권성동 직무대행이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통령께서 아, 화가 났다, 이 잘못 짚었다, 이 얘기는 어디서부터 나왔냐면 울산 현대중공업을 갈 때 비행기 안에서 아이고 고생 많았잖아, 이 얘기를 한 것 같고 나한테 힘을 실어준 거다 라고 하는 이 권성동의 해석이 굉장히 불만을 많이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의 이 분위기를 읽는 데는 윤핵관 중에 제일 센 사람들이 둘이 이제 장제원과 권성동이잖아요. 역시 장제원 생각이 맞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대목이에요. 왜냐하면 맨 먼저 대통령실의 분위기를 알고 사퇴를 던진 사람이 누구냐? 이게 배현진이에요. 근데 배현진은 대변인 했잖아요. 그리고 이 장제원은 비서실장 했잖아요. 그리고 박수영도 같은 부산이고, 또 박수영도 이 인수위에서 또 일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수위원을 했어요. 이런 것처럼 이 장제원과 이 배현진, 그리고 이 박수영, 이 사람들은 상당히 굉장히 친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가깝다. 그래서 권성동 편이 파냐 아니면 이 장제원 파냐 이렇게 굳이 색깔을 좀 나눈다면 장제원 쪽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현진과 이 박수영이가 하나는 초선들의 연판장을 돌고 나오고, 그리고 한 사람은 최고위원직 사퇴를 선언하고, 이런 것들은 전부 대통령실의 분위기 이거를 다 파악해서 움직인 거고, 거기에는 장제원과의 소통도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는 대목이 나오는 거예요. 이걸 보면요, 언론에서도 이번 사실 윤핵관의 분화가 이제는 본격화됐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이번에 비대위 쪽으로 몰고 간 주인공들은 전부 다 장제원 쪽 가까운 사람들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권성동으로 하여금 오늘 전격적으로 사표를 내게 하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덧붙일 수 있는 것은 내일 휴가를 떠나잖아요. 내일 휴가를 떠나는데 지금 당내 혼란상을, 아니 정무수석이 왜 있습니까? 정무수석이 왜 있어요? 정무수석, 정무비서관은 여권 내 분위기를 좀 제대로 파악하라 하기 위해서 그게 가장 중요한 직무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징계를 먹으니까 맨 먼저 이진복 정무수석이 여의도 뛰어갔잖아요. 가서 10분 동안 얘기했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정무수석이 이 분위기를 다 파악하고 대통령한테 수시로 보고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권성동도 일종의 데드라인에 쫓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불과 몇 시간을 남겨놓고, 왜냐면은요, 뭐 밤에 사퇴 나오겠어요? 밤에? 밤에 사퇴 내면요, 우선 기자들이 싫어해. 기자들 좀 저녁 먹고 좀 쉬어야 되는데, 계속 야근해 가면서 권성동이 사퇴했다 쓰려고 쓰면 기자들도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라는 얘기는 뭐 이성만 있는 게 아니라 감성도 있잖아요. 그 기사 글발이 좋게 써지겠어요? 안 좋게 써지지. 그래서 오늘 오후에 일찌감치 오후에 늦은, 좀 약간 늦은 오후죠. 예. 권성동 직무대행이 사표를 냈다. 이것이 이제 지금까지 나오는 전반적인 뉴스의 흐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비대위 쪽으로 넘어가는데, 그러면 비대위가 정상적으로 순항할 수 있겠느냐? 아니올시다요. 비대위 구성에서 비대위가 어떻게 가느냐, 여기 가지고서도요 굉장히 지금 어려움이 많다. 이게 전반적인 언론의 보도 내용이에요. 자, 왜 어렵냐? 우선 비대위를 가려면요, 딱 두 가지예요. 고리되거나 고리 상태가 생기거나 아니면은 최고의 기능이 상실됐거나. 그런데 최고의 기능 상실을 두고서는요, 우선 9명 중에 정원이 총 9명이니까 몇 명이 사퇴를 해야 기능 상실을 보느냐, 여기에 대해서요 일관된 해석이 지금 없다는 겁니다. 일관된 해석. 지금 이 권성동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9명 중에 말이죠, 김재원 사표냈죠. 이준석은 당원권 정지했죠. 7명이잖아요. 그러니까 7명 중에서 4명만 사퇴내면 이거는 비대위로 갈 수 있어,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거기에 딱 만장일치 의견이 컨센서스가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겁니다. 지금 명문 규정이 없다는 거예요. 명문 규정이. 자, 그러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제가 놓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이준석과 김재원은 지금 없다고 봐야 돼요. 당원권 정지. 그리고 김재원이는 지난번에 이 대구시장도 나오고 뭐 보궐선거 나오면서 사퇴를 했잖아요. 7명이 남아있는데 7명 중에서 말이죠, 권성동은 7명 중에서 우선 3명이 사퇴를 했어요. 배현진, 조수진, 윤영석. 그러니까 7명 중에 지금 4명이 남아있어요. 그럼 4명 나온 사람들 성격을 봐야 돼요. 우선 권성동, 나는 원내대표는 사퇴 안 한다. 이게 분명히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직무대행을 사표한다. 이렇게 돼 있지, 원내대표는 그냥 유지한다 이거예요. 처음부터 그랬어요. 바로 어제랑 그제랑.
이 입장을 오늘 또 그대로 밝힌 거예요. 그래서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도 최고위원이거든요. 겸직, 당연직으로 돼 있어요. 정책의장도 당연직이야. 근데 권성동이는 원내대표는 사퇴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김용태, 나 사퇴 못 하겠다는 거예요. 원칙에 맞지도 않고 이거는 당헌 당규에 내가 왜 사퇴하냐? 이런 그 비이성적인 행태 그만하라. 굉장히 열받아 있는 입장을 내놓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참고적으로 이 기회에 말씀을 드릴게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김용태 최고위원은 왜 비대위 체제로 가야 하는지 정치적인 이유도 없고 또 당연 당규상의 원칙적인 이유도 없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 지도부 자리는 국민과 당원이 만들어준 자리고 개개인의 정치적인 일신에 대한 탐욕 때문에 언제든 달면 삼키고 쓰면 뱉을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자리가 아니다. 아주 강하게 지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말이죠. 지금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당대표 직무대행에서 물러나겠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직무대표. 그런데 원내대표이기 때문에 직무대표가 된 건데, 직무대행이 된 건데, 직무대행만 그만둘 수 없다. 이거는 국민과 당원이 모두 알고 있다. 그러니까 더 당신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당신 말하는 거 직무대행만 그만두겠다는 거야. 맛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상당히 일리가 있는 분석인 것 같아요. 이 김용태 최고위원이 아마 서울법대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법률 해석이 좀 강할 겁니다. 그래서 비대위원장은 당대표 또는 당대표 권한대행이 임명한다. 이러한 당원 당규가 있어요. 비대위원장은 당대표 또는 권한대행이 임명한다. 권한대행. 근데 지금은 권성동은요, 권한대행이 아니에요. 사고이기 때문에 직무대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직무대행이 어떻게 권한대행이 아닌 사람이 비대위원장을 임명할 수 있느냐? 권한도 없고 명분도 없다. 이렇게 잘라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요, 집권여당 국민의힘이 이렇게 원칙도 절차도 없이 날림으로 일을 처리하는 코미디 집단이었냐? 저에게 비대위 체제를 말씀하시는 선배 정치인들께 되묻겠다. 저보고 원칙과 절차를 무시하라는 말씀이냐? 이렇게 반문하면서 다들 이성을 찾고 원칙을 지켜라. 이렇게 촉구하고 나섰어요. 그러니까 이게 법률적인 해석에서 우선 왜냐하면 비대위를 가려면 법률적 근거가 분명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당의 지금 지도체제를 완전히 바꾸는 건데, 근본을 바꾸는 건데, 그래서 당헌 단계에 들어가 있지 않다? 그러면은 이준석이 얘기 들어요. 지금 이준석 쪽에서 만지작거린다 나와 있는데 가처분 신청을 갖다 들이대면 법원에서 말이죠. 두 가지예요. 하나는 당헌 당규 정면으로 반한다. 무효. 딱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뭐냐? 우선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가처분 신청권자의 법률적 이익을 만약에 가처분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그 이익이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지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준석 쪽에서 본다면 만약에 가처분 신청을 인용하지 않으면 이준석이는 돌이킬 수 없는 이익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뭐냐? 당대표직을 돌이킬 수 없잖아요. 아니, 비대위로 들어가면서 당대표직 완전히 끝나는 건데. 그러니까 이 가처분 신청권자인 이준석이가 회복할 수 없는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법원에서요, 이준석이가 이길 수 있어요. 이게 그럼 무슨 망신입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논리 법리적으로 당헌 당규, 이 법리적으로 과거의 사례라든가 그다음에 당 기조국의 유권 해석은 지금 어떻게 됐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보도가 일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지금 유권 해석을 받아보겠다. 어제서부터 권성동이가 얘기했는데 안 나와. 이걸 보면 7명 중에 4명 된다고 비대위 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말이 맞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지금 유권 해석이 아직 안 나오죠. 그러면 그렇다고 본다면 이게 제일 기준인 거예요. 최고의 기능 상실을 볼 수 있는. 그리고 지금 보도를 봐도 그래요. 지금 말씀을 드린 대로, 자, 조수진, 김용태, 그 다음에 정미경이도 반발하고 있어요. 정미경이도 지금 이준석이가 그러면은 가처분 신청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슬슬 지금 분위기를 흘리고 있어요. 그리고 대표가 사퇴하지 않는데 비대위로 가는 것은 명분도 없고 이거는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정미경이도 반발을 하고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성일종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약간 중간이다. 애매모호해. 현 정부와 당을 위해 직에 연연하지 않는다. 헌신할 각오가 되어 있다. 당의 혁신과 쇄신을 위해서라면 책임을 지고 어떤 역할이라도 다 할 것이다. 당이 비상상황인데 당원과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서 죄송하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요. 자, 이걸 보면 내가 좀 눈치 좀 더 보겠다는 거예요. 이준석이 눈치 좀 신경 쓰인다는 거예요. 왜? 이준석이가 정책의장이라고 하는 중요한 당직을 맡겼는데 내가 그래도 이준석 좀 생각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런데 그렇게만 하기에는 또 당원과 국민한테도 신경 쓰인다. 애매모호해. 딱 충청도 기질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제가 제일 싫어하는 기질인데 충청도 긴가 아닌가 아닌가 긴가 헷갈리는 거. 이럴 때는요, 성일종도 자기 입장을 분명히 빨리 밝혀라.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김용태, 그 다음에 정미경, 그 다음에 성일종, 이런 사람들이 지금 사실상 반대하는 입장문을 내놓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좀 어렵다. 그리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7명이냐 4명이냐 5명이냐 이거에 대한 일관된 해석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굉장히 어렵다는 거고, 그 다음에 비대위원장을 누가 임명하느냐, 아까 얘기한 대로 권한대행은 임명할 수 있는데 직무대행은 임명을 못해. 그래서 이것 갖고서도 지금 당대표 누가 이 당대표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실질적으로 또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과연 누가 임명하냐 이거. 이것 가지고서도 문제인데, 그러면 전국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전국위원회에서 아예 관련 규정을 뜯어 고치자 이런 말도 나오는데, 지금 전국위원회 위원장은 누구냐? 서병수예요. 서병수, 부산 출신의 오선 의원. 서병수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비대위 구성에 관한 당헌 당규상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없다. 예, 이렇게 해서 만약에 비대위원을 임명하려면요, 전국위원회를 소집하려면 전국위원회 의장이 서병수라서 서병수를 설득해야 되는데 서병수 의원이 중앙일보하고 통화한 내용을 보면요, 현 상황에서 비대위원장을 누가 제안하고 또 누가 임명할 자격이 있는지 아무런 규정을 찾지 못했다. 이렇게 지금 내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이걸 보면 서병수도 지금 이 비대위원장을 전국위원회를 소집을 해서 여기에서 관련 규정을 뜯어 고쳐가지고 비대위원장을 임명하게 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도 마음을 결정을 못했다. 최소한도 부정적인 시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대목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것은 이준석이가 이 가처분 신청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점. 이런 서너 가지의 이유로 해서 비대위 출범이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다. 이런 해석이 되는 대목입니다. 자, 그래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대로 지금 이제 우리 국민의힘의 비대위 체제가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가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일 큰 게요, 초미의 관심사항이 뭐냐? 지금 이제 윤핵관들도 전부 물러나라. 그 다음에 이제 삼축, 이 김태흠과 조순이가 세게 한 게 삼축 전부 다 싹 다 바꿔라 이거잖아요. 그러면 자, 각료들 바꾸는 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청문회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 청문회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거나 지금 한 두어 달간 일하면서 별로 실력이 없어 보이는 장관들 조금 바꾸는 것도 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대통령실에서도 대통령실장과 정무수석을 비롯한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특히 당 지지율 하락과 관련해서 책임 있는 분들의 이 인사 문제가 개편이 검토돼야 될 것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요, 대통령의 성격상 그렇게 사람을 쉽게 바꾸지 않는다. 그래서 이번에 이 휴가 기간 중에요, 이 정국 관련 구상도 하고, 그 중에는 이제 이 광복절 문제라든가 뭐 이 사면 문제라든가 광복절 메시지 이런 것도 물론 있지만 지금 당면한 이 비대위 체제와 관련된 문제, 그리고 인사 개편 문제가 가장 큰 과제가 될 것이다. 그래서요, 이 지금 어디로 떠날지는 지금 뭐 이 보안상 나오지 않고 있는데, 지금 이제 서초동 자택에 머물면서 한 2, 3일 정도 휴가를 갔다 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러한 전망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말이죠. 이 박지원 이 전 이 국정원장이요. 딱 이 틈을 타서 또 입장문을 하나 내놨어요. 그러지 않아도 오늘 오전에도 입장문을 하나 내놨거든요. 자, 이대로 가면은 그러니까 이 권성동 대행이 이 비대위 체제를 전환하는 건 굉장히 잘했다. 그런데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은 뭐 잘한 것을 아무리 찾아봐도 잘한 것은 없다. 아, 그러면서 뭐라 그럴까요? 이 취임 100일 전에 새로운 팀도 만들고 새로운 비전도 만들고 그래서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어라. 안 그러면은 민심은 떠나고 국민들이 더 화날 것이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는데요. 다시 한번 한 시간, 한두 시간 전에 또 입장을 내놨습니다. 뭐라고 입장을 내놨냐면요. 예, 이제 내일 일정을 내놨어요. 내일 또 이 KBS에 나가고 SBS에 나가는데 뭐라고 또 얘기했느냐. 자, 우선 예, 권성동, 배현진, 윤영석 예, 사퇴 책임 국민 앞에 받겠는데 나타쇼라고 나서지도 못하는 그리고 용기도 능력도 없는 내각과 대통령실은 참으로 철면피한 인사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 국민은 여당의 권력투쟁도 당헌 당규도 관심이 없고 경제와 물가 그리고 북한이 핵실험을 하면 코로나 확산과 같은 민생과 안보에 관심이 있다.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당정대를 개편하고 최소한도 대상과 범위라도 밝히고 휴가 중에 인선과 정국 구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일은 없어도 할 일을 구상하기 위해 떠나고 철수도 합니다. 자, 여기에서도 역시 이제 박지원 같은 뒤끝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한 일은 없어도, 아니 한 일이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까지 한 일 중에 가장 큰 방향이 뭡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망가뜨려놓은 국정, 실패한 정책을 되돌리는 작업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일이 없대요. 자, 이게 박지원의 심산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오늘 나타난 여러 가지 비대위 체제 전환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점들 그리고 관련 인사들의 입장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많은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